자자, 뭐 일부 첼시 팬들은 그 둘을 한꺼번에 파는 바람에 첼시의 외모 평균이 떨어졌다고 말들 하지만 어찌됐든 마운트와 하베르츠 모두 각각 천억에 매각하며 자그마치 이천억이라는 영입 자금을 마련했다. 이 정도 이적료면 오시멘을 넘어 케인까지 영입이 가능하다는 거 알지?
드디어 우리 첼시의 유일한 문제였던 스트라이커의 부재를 해결할 수 있겠군요. 뭐 특별히 점찍어둔 후보라도 있으십니까?
오시멘과 케인 모두 이적료가 이천억에 가까우면서 오시멘은 파리, 케인은 뮌헨과의 링크가 진한 관계로 유벤투스의 블라호비치를 유력한 후보로 두고 있다.
하긴 뭐 유벤투스도 챔스와 유로파에 나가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니까 블라호비치가 유력한 후보이자 유일한 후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와 다부진 체격 때문에 타겟형 스트라이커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지만 오히려 연계 플레이가 강점인 선수이기에 은쿤쿠와의 호흡 역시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된다.
그래봤자 지난 시즌 리그에서 고작 열 골밖에 못 넣지 않았습니까? 세리에산을 데려오려거든 득점왕 출신의 오시멘, 하다못해 이십 골 고지를 넘긴 라우타로 정도는 데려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리그에서만 스물네 골을 꽂아 넣었으며 지난 시즌 역시 사타구니 부상에 시달리며 시즌의 절반 가까이를 날려먹었음에도 기어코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근데 듣기로는 블라호비치 선배의 사타구니 부상이 아직 낫지 않았다는걸요?
부상을 당한 지가 벌써 언제인데 아직까지 낫지 않았다고?
세리에 소식에 능통한 페브리지는 오만원 기자에 따르면 근 일 년 동안 사타구니 부상을 안고 뛰었으며 아직까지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아무리 승점 삭감 등의 이슈로 인해 지난 시즌을 말아먹었다지만 세리에 우승을 밥 먹듯이 하는 유벤투스에서 간판 공격수를 이렇게 쉽게 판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듣고 보니 살짝 의심이 가긴 하구먼. 그럼 이제 어떡한담? 그렇다고 은쿤쿠를 최전방에 세워놓을 수도 없고.
안 그래도 돈이 차고 넘치는 구단에서 이적료까지 많이 벌었는데 고민할 게 뭐 있겠습니까? 이참에 오시멘을 넘어 케인, 케인뿐만 아니라 손흥민까지 질러버리며
케파 너에게 주전을 빼앗겼던 맨디가 쿨리발리까지 데리고 사우디로 떠나버렸으며 주장이었던 아스필리쿠에타 역시 라리가로 떠나버렸다. 실바의 회춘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공격라인에 돈을 쏟아붓는다면 구멍나버린 수비라인은 무슨 돈으로 메꿀 거지?
뭐 실바 선배라면 최소한 삼 년은 더 뛰어주지 않겠습니까? 무슨 벤자민 버튼도 아니고 어떻게 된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젊어 보이기까지 한다니까요.
삼 년 후면 실바의 나이가 마흔 살을 넘어간다. 즐라탄도 거스르지 못한 선수 생명의 한계를 실바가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즐라탄 형님은 나이가 들어 은퇴한 게 아니라 축구가 은퇴를 즐라탄 했다는 거 모르십니까? 아무튼 포파나 바디아실을 비롯한 어린 센터백들의 성장이 나쁘지 않으며 저 케파가 골문을 지키고 있는 한 세컨 키퍼야 누구를 데려오든
케파, 포파나 바디아실이 요리스, 다이어, 산체스보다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나? 나 포체티노가 첼시에 온 건 리그 우승을 위해서이며 그 정도 수비라인을 가지곤 우승 근처에도 갈 수 없다는 말이야.
어찌됐든 가장 급한 건 스트라이커의 영입이라고요. 질 때 지더라도 먹힐 때 먹히더라도 최소한 골을 넣는 경기를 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나 역시 그 말에는 동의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예산을 최전방에 투자할 순 없는 법. 천억 언저리로 데려올 수 있는 정상급 스트라이커야 찾아보면 충분히 많을 테니.
감독님께서 놓치고 계신 게 있는데 여긴 토트넘이나 파리가 아닌 스트라이커의 무덤 첼시라고요. 옛날에야 잘생긴 금발의 백인 공격수, 이 모든 항목을 충족시켜야만 저주가 발동했지만 요즘 들어 저주가 심해짐에 따라 단 하나의 항목만 충족하더라도 기량이 반토막 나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
첼시의 저주라면 미신으로 웃어넘길 만큼 가벼운 문제가 아니란 건 나도 알고 있다. 근데 백인과 금발이라면 구분이 어렵지 않겠지만 잘생김의 기준은 도대체 어느 정도인 거지?
원래라면 홀란드처럼 축구를 잘할수록 잘생겨 보이기도 하지만 첼시에선 오히려 못할수록 잘생겨 보이는 역효과가 있기에 누가 봐도 못생긴 선수 호나우딩요, 설리 문타리, 나비 케이타급의 왁구가 아니라면 저주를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아니 딩요는 그렇다 쳐도 문타리와 케이타급의 외모가 어디 흔한 줄 알아? 더군다나 실력까지 겸비해야 하는데 그런 선수가 도대체 어디?
위웅위웅 크로스를 올리면 낼름 받아먹는 괴물이 있지. 못생긴 얼굴 흑인 흑발 공격수 로멜루 루카쿠가 여기 있지.
아니 루카쿠 자네가 여기는 어쩐 일로?
첼시 선수가 첼시에 오는데 뭐 허락이라도 받아야 하는 겁니까? 아무튼 다들 오랜만이다. 비록 우승에는 실패했지만 인테르를 챔스 결승까지 올려놓으며 그야말로 임대 신화를 써내려간.
결승까지 벤치나 달구면서 올라간 다음 팀의 결승골이나 막아낸 주제에 임대 신화는 무슨? 아무튼 그렇게 난리를 치며 인테르에 돌아갔으면 영국 땅은 쳐다도 보지 말았어야지. 어쩌자고 다시 첼시에 돌아온 거야?
그야 당연히 임대 기간이 끝났기 때문인 거지. 그래서 말인데 딱 일 년만 더 주급 대신 내주면서 인테르에 빌려줄 수 없을까?
우리가 호구도 아니고 그런 짓을 두 번씩이나 하겠냐? 뭐 그래도 최소한 가봉맨 선배보단 나을 테니 돌아올 거라면 정신 차리고 첼시를 위해 뛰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어디든 좋으니 제발 좀 팔려달라고.
그 어떤 스트라이커도 첼시에 오고 싶어하지 않은 지금 상황에선 오히려 내가 갑이라는 건 몰라? 제발 돌아와달라고 싹싹 빌어도 모자란 마당에.
우리 첼시가 아무리 더보기 리그까지 추락해버렸다지만 고작 루카쿠 너 따위에게 매달릴 만큼.
고작 루카쿠라니! 일단 압도적인 피지컬을 바탕으로 포스트 플레이는 물론 연계 플레이까지 가능하며 화려하진 않지만 깔끔한 마무리 능력에 전매 특허인 등지고 딱딱까지 보유한 내가 고작 루카쿠라니!
뭐 한창 잘나갔을 때라면 모를까 지금의 루카쿠 너라면 은돔벨레 못지않은 웃음벨이라는 거 몰라? 너보다 뛰어난 공격수라면 유럽 전체까지 갈 것도 없이.
뭐 찾아보면 몇 명 있긴 하겠지만 첼시에 오겠다는 선수가 있긴 할까? 내가 비록 몸은 인테르에 있었지만 마음만은 첼시에 두고 갔기에 첼시 사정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같은 이적료에 같은 주급이라면 아무래도 챔스에 나갈 수 있는 팀이 유리하기에 정상급 스트라이커의 영입은 꿈조차 꾸지 못하고 있으며 끼케야 부상 여부가 확실치 않은 유벤투스의 블라호비치나 도박으로 징계를 받아 내년 일월에나 복귀할 수 있는 브렌트포드의 토니 정도가 유일한 후보이지 않아?
아무리 도박쟁이라 해도 실력만큼은 루카쿠 너보다.
물론 현재 나의 실력엔 물음표가 달려있겠지만 선수 키우기의 달인 포체티노 감독님이라면 느낌표로 바꿔주시지 않겠나? 무엇보다 이적료가 안 들기에 그 돈으로 다른 자리를 보강할 수도 있을 테고 말이야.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약속한다면 루카쿠 자네를 믿어보도록 하겠네. 어떻게 이번만큼은 첼시만을 위해 뛰어줄 수 있겠나? 인테르에 가고 싶다며 태업하지 않을 자신이 있냐는 말이야.
제가 무슨 잼민이도 아니고 이 나이 먹고 인테르에 보내달라고 태업이나 하겠습니까? 뭐 유벤투스라면 또 모르겠지만요.
유벤투스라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기껏 돌아간 인테르에서 챔스는커녕 리그 우승도 하지 못했거든요. 마침 유벤투스에서 저에 대한 관심도 좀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딱 일 년만 더 다른 팀에 빌려주신다면 제가 반드시 리그 우승컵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첼시 선수라면 첼시에서의 우승을 위해 뛰는 게 정상 아니야? 다른 팀에 놀러가서 얻어온 우승컵이 무슨 의미가 있다고?
어찌됐든 원소속은 첼시이니 어떻게 보면 그것도 첼시의 우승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이런 개망나니 같은 자식이 한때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비싼 스트라이커였다니.
헤헤, 이런 게 바로 스타플레이어의 소양이자 인플루언서의 자격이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스트라이커의 무덤 첼시, 오겠다는 공격수는 없고 저주는 점점 더 심해져만 가고 일조를 쓰고도 더보기 리그에 머물렀는데 이조를 쓴다고 리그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속는 셈 치고 저 루카쿠를 다시 한번 믿어보는 게 지금 첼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지 않겠습니까?